야야야, 부딪힘 돼지는 거야, 뭐야? 그러네, 부딪힘 돼지네! 어디 지나가지고 이거? 아이고. 이거. but there's nobody around. 얘들 <목소리도> 뭐야? 아, 불타는 효과도 있네. 어 뭐야 뭐야 야 미친내끼야 아 이거 배경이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거. 아니, 길이 어디요? 이 에피소드 8까지 있는 거 보면 엄청 길것 같은데? 뭐지? 상호 작용 했는데 뭐가 바뀐 거야? 엑시트라고 써있는데? 저로 가보자 이리 때려야되나? 저게 어떻게 되는거지? 아아 그냥 이렇게 지나가라고? 에이씨 야, 정말 알찬 텐시이다이거 <놀람> 그렇구만. 네, 오늘 한시까지 하래요. <놀람> 아니 길이 어디요? 나길 찾는 거 못한다고 더 써지 니네 길도 이상하게 만들잖아. 아, 나내조아연님 네 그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인사를 못 받아줬네. 아니, 니네 길 이상하게 만들잖아. 길 오디오. 여기 요걸 또 그냥 이렇게 지나가라고? 형님, 이에 에바 아닙니까, 이거. 아니야이 게임이 더 길찾기 어려워 이건 길을 찾지 만달, 말라고 만든거고 이거는 이거는 아예 길을 찾지 말라고 만든 게임이야 이건 이집 내가 몇번 해봤으니까 그나마 길 찾는 거지. 촉각 증폭기는 뭐지? 도대체 왜 이렇게 끊기냐고 왜다내 방송 끊긴데? 아 이거 아무래도 방송을 며칠 쉬어야 된다는 그 플랫폼의 깊은 뜻이 아닐까요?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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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아따. 고건 아닌 거 같아. 아니지 진짜일 수도 있잖아. 믹서에서 내가 너무 열심히 방송을 해가지고, 아, 그렇습니 방송을 좀 쉬세요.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해가지고 쉬어야 되는 걸 수도 있잖아. 음? 반대하시나요? 새로고치면그들뚫겨요다행이네요아뜨 그러니까 또, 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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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님. 아 주님. 응한 손검 쓸 거야. Yo, 나 다크소울 3그 뭐야, 노다이할 때도 직검 썼어 아, 씨발! 뭐, 문 잠겼어. 아이 또라이 새끼야. 이 새끼였냐 이거 완전. 아걔 하루카 조르기 할 걸. 개 같은 거씨 그냥 프리미엄 어드벤처 새로 하는 거 해가지고 조르기 하면 되는데, 아이씨, 병신. 아 이게 병신. 아왜그 생각을 못 했지. 아이 짜증 나. 아, 내가 죽는다구요! 아, 눈부셔. 또 가다가 튕기면 또 망하는 거 아니야.

근데 뭐 서브 컨셉이라는데 딱히 서브 컨셉 같진 않아요? 그냥 서브물에 있을 법한 물건 몇 개가 나오는 것 뿐이지 이걸 서브라고 하기좀 그렇지 않나? 이거 얼마 줬어요? 이놈들한테 돈 주지 좀 마세요 아 이놈들한테 돈을 주지 마. 자라이 나한테 줘. <laughs> 이런 놈들한테 돈 주지 마. 뭔데 이거? 그래서 더 써지 2 지금 평가가 어때? 대체로 긍정적. 평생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가봐요. 아. Killed the first of the glorious twelve, a gang of ruthlessly effective and effectively ruthless criminals. He wondered how many more there were. Sadly, he wasn't the sharpest axe in the teepee. 이거 앞으로 남았구나 이게. 이게 남았구나. <웃음> <웃음> 이게 <7개> <laughs> 아 이게 7개 남았구나 아 이게 7개 남았구나 고철은 존나 많이 주네 무기? 편히 잠들지 마소서 아 이거 싹 싸... 이거 뭐야 대검이구나 아씨 존나 병신같다 간지난다고 나가 임마 너 말도 안 되는 소리하지 마아 숙련도가 증가한다고. 이왜 끼냐? 이게 훨씬 좋구만. <laughs> 텅스텐 합금 <합급> 없죠. 레버이 나해 갔다. 학교 수행평가? 요즘 애들 학교 수행평가 거의 무슨 대학생 과제급으로 하잖아 그니까 러 그냥 수능을 존나 어렵게 해야돼 수능 존나 어렵게 하고 그리고 대학들 두보잡 대학들 다 없애버려야돼 그리고 등록금쪽으로 등록금으로 Is openly campaigning on her chitter account for wrapping the tale up with a final splash. But according to studio press, Harry Beerstein re-up chances ATM or NSG. Off the record sources tell us that recently fired head scribbler Oliver Sutton offed himself. Nobody else has been tapped to fill the void. More updates as this story develops. 아쉽고 머리 갖고 싶긴 한데, 신체 부위를 절단하지 않으면 적의 폭발을 일으킬 마지막으로 처치한 적의 무기를 자동으로 장착. 미쳤냐? 저기 투명해지고 무기만 보이겠네. kicking it old s c huh? I call it symbiotic freeloading. I get hormones acting up again. Variety is the spice of death. Hormones acting up again.

아, 이 해골이랑 이거랑 다르게 생겼구나. 이거를 해야 지 욕을 준다는 거네. 황금 전쟁 도끼, 이거 이거 한손 무기겠지? 이렇게 해보자 한 번. Yeah. 에너지가 끊임없이 요동친다는게 무슨 소릴까? 아 뭔데 <laughs> 소리 안나잖아 <laughs> 아 저런식으로 되네 에너지가 아씨, 미친 새끼들아! 아이, 미친 또라이네, 이거. 에너지. 아니 게임 소리가 안 나. <laughs> 저기요. 뭔데 이게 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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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아. 아아 아. 아요 아, 아, 부분 아 검열 이 씨발. Why isso!